안녕하세요. 저는 어른 친구의 오래된 구독자이며 신규 영상 업로드를 항상 기다리고 있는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팬이 이렇게 많은데 구독자가 왜 안 느는지. 네, 아쉽습니다.
<laughs> 불가사의하죠? 네.
네. 좋은 거는 가까운 분들과 나누는 게 좋습니다.
<laughs> 네.
저는 중소기업의 팀장을 맡고 있으며 팀원은 9명인데요. 한 달 사이에 2명이 퇴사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퇴사는 심지어 팀의 차석이다 보니 매우 당황스러운 상황입니다. 영업팀이다 보니 팀원 퇴사 시 DB를 배분을 해야 하는데요. 퇴사자가 맡았던 DB를 팀원이 받을 경우 업무만 늘어나고 목표 달성률은 그대로인 상황이 되는데요. 제 고민은 팀장이 고객사를 담당해도 될지 장기적인 관점으로 볼 때 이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른 친구 도와주세요. 유유 <laughs> 해주셔서. <laughs>
팀장들 입장에서는 팀원이 이제 이탈하는 게 큰 타격이시죠. 여러모로. 예. 내 리더십에 문제가 있나 싶기도 하고, 그죠? 네. 또 업무도 또 누구한테 인수인계하냐, 뭐 이런 문제도 있고.
또 미안하잖아.
예, 예.
이미 다들 막 풀로 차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여기다 더 얻는 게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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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팀장님이 직접 하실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이 생각이 맞나요? 라는 질문이잖아요. 당연히 맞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네. 이견 없으시죠?
저도 같은 의견, 예, 의견 없습니다.
네.
같은 생각입니다.
네. 이때 이거를 팀장이 안 맡고 팀장 일합시고 팀원한테 분배하시는 건 매우 나쁜 리더입니다. 네. 그래서 그 마음을 먹으신 거는 굉장히 잘하신 건데 저는 하고 싶은 얘기가 좀 있어요. 왜에 대해서 이제 탐색할 때가 되었어요. 장기적으로 맞나요? 라고 말씀, 장기적으로 계속 이렇게 가면 안 되죠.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장기적인 대책은 세우셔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왜 이탈이 생기는 걸까? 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그거는 예를 들어서 회사 영업 방침에 변화가 생겨서 팀원들이 힘들어졌을 수도 있고, 뭐 예를 들면 평가인 보상 제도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죄송하지만 리더십 변수가 있을 수도 있고, 팀원 간의 뭐죠 이렇게 갈등 뭐 있을 수 있고, 이게 뭐가 원인인지를 파악해서 해결하지 않으시면 팀장님이 대신 일을 맡아서 한다 하여 <laughs> 문제가 없어지지 않는다.
알려. 갈등 있을 수 있고. 맞아요. 예. 않는다.
네, 그걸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단기적인 솔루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채용을 결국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급한 마음에 채용을 하다 보면 채용을 서둘러 하면서 잘못된 채용을 하는 경우를 저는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이런 때일수록 빨리 하되 굉장히 신중하게 채용하는 게 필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팀장님이 일정 기간 동안 그 팀원 역할을 좀 맡아서 하시면서 좋은 인력, 이 업무에 맞는 좋은 인력을 뽑으시는 건 좀 필요하다고 보고요.
네.
이제 팀장님이 이 몇 개월을 해보셔야지 새로 또 충원되는 인력에 대해서 OJT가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직접 할 수 있는 거니까.
<laughs> 그러니까 제대로 안 해보시면 이미 퇴사는 해버렸고 그 공백을 메꿔줄 사람 없고, 그런 경우에 OJT 누가 할 것이냐 문제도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우코치님 말씀처럼 좋은 사람을 뽑으려고 필요한 시간이 있을 거니까 그 시간까지 조금 견디셔라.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차석 정도 되면 이 회사를 나갈 때 아마 가벼운 마음으로 나가지 않았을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차석하고 이미 헤어졌다면 할 수 없고 헤어지기 전이라면 차석하고 조금 면담을 조금 진지하게 이게 차석한테 도와달라의 모드에, 도와달라의 모드는 내가 뭘 모르고 있는 거냐.
음, 음, 음. 진지하게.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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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조직에서 벌어지는 팀원들이 회사를 나가는 과정에 내가 모르고 있는 게 뭐냐.
음,
차석한테 꼭 물어보시고 차석이 이미 퇴사를 해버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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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라면 그래도 차석한테 연락해서 밥이나 함께 합시다 해가지고 또 물어볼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제 생각에도.
이제 우리 남남이잖아.
예, 예, 예.
나를 위해서 좀 한마디만 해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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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도대체 뭘 놓친 거야. 뭐 이렇게 해서 알아보시는 거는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이 작은 팀을 운영하기도 하고 좀 큰 팀을 운영하기도 했는데 한 10명 가까운 팀이 됐을 때는 약간의 인력의 흐름을 계속 생각을 좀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게 흐름이 뭐 1년에 한 2명 정도의 턴오버, 변경이 늘상 일어나는 거라면 사실은 이걸 조금 예상하고 내 조직을 운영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음,
이 정도 답을 드리고 싶은데 혹시 또 미진한 부분 있으면 다시 연락 주시고요.
음, 음.
질문에 대한 답은 해도 된다입니까?
해도 된다.
일단 하시면서 우리가 팁으로 드린 몇 가지를 보완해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